유튜브 구독자 형님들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알람 표시 있거든요. 꼭 표시해 놓으셔서 올라갈 때마다 바로바로 소리 나면 영상 바로 나온 거 확인할 수 있도록 알림 꼭 좀 부탁드리고, 구독 이만 명 되면 이벤트 준비할 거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이제, 이제 털어가면 됩니까? 네. 이제 한번 털어가 볼까? 제가 다 털어갈 건데 오늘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팔 번, 팔 번, 구 번.
어, 걷어내는 건 몇 판 안 돼.
네. 팔 번, 구 번, 팔 번, 구 번. 아, 이거, 알았어, 보자. 일 번, 이 번. 어? 요, 이거 귀여운데요? 칠드런. 그래서 십일 번 오토바이 알치카. 일단은 딱 만원 형님들. 어, 딱 만원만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한번 가보죠. 어. 아, 근데 형님들 당연하죠. 아까 이제 세팅하고 계셨던 거니까. 자, 형님들. 딱 만원. 칠 번. 자, 칠 번을 던져야 돼. 이거 근데 왜 여기 더 있노네. 자, 여기서 잡아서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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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깔끔하게. 자, 요번에는 자, 칠 번 먹었고요. 근데 내가 뺀 거 어디 갔지?
아무도 안 꺼냈어.
야, 씨, 이거 하나 딸랑이다, 딸랑. 칠 번. 야, 이거 칠 번 이거 귀엽다는 거, 형님들. 이거 브라더후드 아닙니까? 칠드런 버전? 이번에요?
귀엽다.
와, 귀엽다.
귀엽다.
귀엽대. 겁내 귀엽다. 와. 형님들 겁내 귀엽죠? 에이스랑 루피랑 사보. 어렸을 때. 와, 귀엽다. 구독 우기성 한 번씩만. 전주에서 저 보려고 왔다고요? 오늘요? 와.
그래서 아까 계속 물어본 거예요, 어디냐고.
사람 아닌데?
아니, 그래서 남포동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또 물어봤는데 여기라고 해가지고.
예예. 예예. 아, 전주에서 일로 오셨다고요? 그럼 일단 던지기 가야죠. 그럼 또 오셨는데 내가 또, 또 하나 또 뽑아드려야죠, 형님들. 자, 형님들. 일 번 아니면 이 번.
여기서. 아, 근데 형님들 이게 둘, 셋. 그렇죠, 그렇죠, 형님들. 단돈 만원에 일 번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이거 아닙니까, 형님들? 단돈 만원에, 야, 지리고. 자, 형님들. 저 요번에 또 만원에, 단 만원에 일 번 던지기. 야, 형님들 아까 이거 칠 번도 만원에 던졌죠? 자, 오늘도 만원에. 자, 형님들 조로 가품인데 형님들 잠깐만. 자, 일 번. 형님들 조로, 어휴, 조로 형님들. 얘 목은 왜 떨어졌냐 이거. 우리, 우리 형님 선물. 전주에서 오셨는데 선물 하나 드릴게요. 딱 만원에 이 번 가보자. 자, 개미지옥으로만 빠지지 말자. 돌면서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죠, 형님들. 여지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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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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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십이회 남았는데요. 야, 오늘 사장님, 사장님 계신데요. <laughs> 아이, 뭘 그만해요, 사장님. 아, 더 털어야지. 자, 일단 형님들. 자, 일단 요번 만원에도 또 이 번 먹었어요, 형님들. 오늘 만원에 하나씩, 칠 번 만원에 하나, 그리고 이만 원은 그냥 날렸고, 일 번 조로. 자, 요번에는 쿠마입니다. 어? 아, 이거 이 번 형님들. 이 번이 그렇게 속썩이던 게 오늘 잘 나오네. 맨날 이 번 이거, 씨, 형님들. 야, 쿠마, 쿠마. 쿠마, 쿠마. 쿠마, 쿠마. 형님들. 만원에 쿠마, 만원에 조로, 만원에 쿠마, 만원에 형님들. 오늘 만원에 다 털어가요, 형님들. 우리 형님.
이거만 주셔도 돼요.
아이, 두 개 선물 드릴게요. 너 여행님 또 전주에서 오셨는데, 예, 두 개는 받아가셔야죠. 아, 이거 뭐예요? 아, 딱 만 원만. 아, 잠깐만, 형님. 아, 추천을 바꿔 넣어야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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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잡았다. 잘 잡았다. 하나, 둘, 앞으로. 그렇죠. 왔죠, 왔죠, 왔죠. 자, 또 왔어요, 형님들. 자, 왔어요, 왔어요. 자, 왔습니다. 자, 가죠, 가죠, 가죠. 여기서. 자, 센터만 잘 맞추고. 여기서 가자. 잘만 잡아주면. 아, 잡았다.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형님들. 사회 만에. 이거 아닙니까, 형님들. 믿고 보는 방송 우기성 아닙니까? 진짜 추천 눌러주셔야 돼요, 형님들. 와, 사회 만에 집어. 이거는 형님들, 뭐, 이건 여지 없어요, 형님들. 형님들, 이거 일 회 남으면요. 일 회 남으면 얘가 직구 안 나요. 지금 들고 가거든요, 형. 천, 천 원짜리 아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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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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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딱, 딱 천 원, 딱 천 원. 자, 형님들, 딱 천 원. 자, 가자, 가자, 가자. 십 번 가자, 십 번. 자, 십 번 가자. 딱 천 원. 형님들, 두 번 던질 수 있거든요, 두 번. 가자. 잡았다. 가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역시, 이거 아닙니까? 믿고 보는 방송 우기성 아닙니까, 형님들? 야, 이거를, 형님들, 우리 추천 눌러주셔야 돼요, 형님들. 와. 믿고 보는 방송 우기성 아닙니까, 형님들? 사장님.
빨리 가라고.
아, 왜 자꾸 가래요, 사장님? 이제 더 뽑아야지. 삼 번을? 삼 번을? 삼 번을? 크, 형님들. 자, 요번에 형님들, 진짜 오늘 유튜브가 형님들 지립니다, 진짜 오늘. 만 이천 원에 두 개, 구 번, 십 번. 야, 이거 형님들, 오늘 탈탈 털어갑니다. 자, 구 번 형님들. 야, 알씨 할라꼽, 알씨 헬라콥터 형님들. 구 번. 자, 십 번. 야, 우리 십 번 초파. 지렸다. 어저께 못 본 거 다 본. 야. 이, 이거 우리, 우리, 우리 형수님 선물로 제가 하나 형수님 선물 하나.
네?
전주에서 같이 오신 거 아니에요? 같이 오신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은 제가 이거, 어, 도로 어디 갔어요, 형님? 어, 이게 우리 형님 두 개 드렸고, 우리 형수님 초파 두 개.
우와.
전주에서 오셨으니까 이득 가야죠, 형님들.